사장 내 맘 몰라? 나한테 정주고 있는 사장한테 저짝 가서 있는데 그냥 헤어져 있어도 막 유고지. 그러면 막 북장구 같이 좀 그래요. 어, 그렇게 살해했어. 사람들 죽이고. 응? 근데 너 같으면 밥 같이 먹으면서 많이 친해서 오늘 먹어. 그럼 너 죽이냐? 응? 내가 봤을 때는 니네 집 아마도 드나드는 남동생이 남동생이 누나 니네 집 종업원 중에 멋있는 남자이나 여자 있으면 하나 갖자. 응? 그래요. 그래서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없다고 부모가 그러더라. 미친놈의 자식 하나 놓고 에, 엄마 아빠가 조금 힘이 약해요. 근데 할 대로 해라 그러면 근데야 너 누워. 내가 지금 옷방에 막 박자 근데야. 그런 년이 있어. 근데 나는 정, 정당에 오빠 둘 언니 둘이요. 거기서 막내고 다른 집은 오빠가 다섯 딸이 하나. 거기서 굴복해서 지금 어떻게 됐냐. 남자 서방한테 죄도 못 짓고 살아. 난 그렇게 못 살아. 나는 평등하게 살았었는데 인간 세상은 음, 지레맛이 아니라 남의 집 목숨 다 죽었다고 그래서 그래서 투병을 강조해. 나도 그 투병한 거 생각하면 나도 끔찍해. 그 너한테 말할 것도 없어. 근데 실제로 나도 끔찍해. 남의 집 그 뭐요 돈 떨어지고 다 곧 죽게 생긴 게 투병 중에 네가 저지른 죄를 만행을 안 하면 저 아니냐? 인간은 음, 장애라도 현재 의식이 좋아서 시술이 좋아서 장애를 떨치고도 일어나. 다리에다가 쇠도 박어. 쇠도. 그렇게 해서 일어나서 너를 다시 보면 정내미가 삼천리나 떨어지는 게 여성 동문 시간이야. 알아? 아냐고. 응? 그리고 어, 입학 선물로 내 자식 오늘 휴대폰 사줬어. 너는 평생 가난해. 아니야? 네 자식 평생 어, 또 가서 죄 짓고 저 집 가서 까먹고 오늘따라 돈이 떨어지면 강도짓도 하고, 응? 네 조상이 지금 새방만 해도 몇 개 내줬어. 막 수십 개 내냈어. 새방. 응? 거기 가서 문 따고 들어가서 막 그냥 막 훔치고 가고 싶은 거 가져. 근데 내가 네 손자한테 그래. 들박부터 밑까지 니네 할아버지가 목사님이란다 그렇게 얘기해요. 응? 건방지지만. 그렇게 해서 애석하지만 에, 그 사모님을 모르면 여성을 모르면 마음대로 돌려지는 거 아니야. 응? 내가 그 교우 가족한테 작신작신 한평생을 맞고 살았지만 그렇게 사는 거 아니라고. 응? 여자는 마음먹기 각오가 달라진다는 건 사실이지만 그런 영험을 너무나 응, 저거를 막 쥐어 뜯어갖고 머리까지 열어버려. 그러면 그렇게 놔주고 크면 그렇게 돼.
그래서 입수 하나 할게. 실제는 나도 목사님이 씌인 적이 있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니들은 뭐 씌었다고 해서 무슨 신이 씌었다고 하지 마. 목사님, 음, 현재 작업하듯이 목사님이 설교하고 있는데 머나먼 데서 막 급하게 일하고 있어. 근데 간증을 해. 주여 나를 참여하게 도와주십시오. 마음이 너무 아파서 주여 나 좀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러면 꼭 저쪽에 있는 목사님 갖다가 모가지다 팍 쳐넣어. 그 다쳐. 아니야? 응? 그리고 어쩌서 네가 내 대사, 대사가 뭐요? 주 우울증 걸리지 말고 우리 군산시에 직접 와서 왕이 있어. 왕. 왕. 네? 왕이 실제로 나한테 전하시는 신분하고는 달라. 단 일 등 국민이요. 네? 그래서 음, 애석하게도 뒤돌아서면 영국이지만 좀 원기 좀 잘 잡고 치석장애들 잘 지켜서 개소문 없이 잘 살아. 그리고 어떤 양반이 인간 세상 하늘이라고냐? 잘 들어. 하늘 별거 아니야. 모든 걸 약정 잡아서 포기하면 돼. 포기하고 당신 먼저 쓰세요. 당신 먼저 이해하겠습니다. 당신 먼저 안아주겠습니다. 당신 먼저 드십시오. 그러면 그게 하늘이요. 진짜는. 그게 영생교라고 하지. 영생교. 먼저 섬겼은 게. 응? 그래서 어, 밑불알이 다 터지고 오염 물질이 실제 말해서 소변 보는 물질이 이 좌일좌일 해서 폐기, 폐기능, 폐기 물성이 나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이 불편하지만 당신이 집에서는 인재가 하나라도 그냥 제가 그만두겠습니다. 그리고 월급을 네 차례, 다섯 차례 그렇게 안 가지고 가면 실성을 안 보야지. 뭐 실성으로 봐서 그래. 미친년 세상은 제각을 지나가는 아버지라도, 에? 네 집을 밥 먹다가 저 자식은 지네 집 돌보다 그냥 갔는데 걔 젖빨았다가 시간만 나면 미친년 미친. 너는 막 걔는 창시 속에 미친년 들었냐 미친년 들었냐 개 들었냐 열고 싶은 게 그래도 크리스찬이요. 아니냐? 응? 그리고 이런 이 T, T 방향이지만 T 방향 방향이지만 사람이 인내심이 초월하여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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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수십 번 참고 나오는 것이지, 너처럼 무슨 오늘 개그 콘서트 들어가는데 오보 여보 오늘 옷 벗는 창시가 그렇게 좋아. 암만 남대문에 갔더니 지네 집인 줄 알고 막 손 흔들고 다녀. 그 뭔 뜻인 줄 알고 살아. 너는 네 차에서 방음 나와. 응? 방음 나오는데 일당 너도 여기서 봤지? 일당 하루 벌어서 갔는데 느닷없이 어, 차 끊어졌다고 그래요. 느닷없이. 그것도 원주 개선이지만 내가 다 개선했어. 너는 나한테만 했다고 하지 마. 되돌아보면 대한민국에서 치료받는 환자한테는 다 그랬어. 오늘 차 떨어졌어. 차 떨어져갖고 내일 아침에 가야 돼. 너는 웃으면서 그렇게 사람을 상대방을 죽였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다시 일어나서 말해. 나도 너 같은 인심 한번 착 만나갖고 나라 대통령을, 대통령이고 국가 원수님을 자격증을 떠나서 너도 한번 바꿔볼걸. 그게 일생이야. 내 어느, 어느 때는 내 시계가 주요 종말이요. 종말인데 내 휴대폰 시계가 다 오전 그대로 있어. 왜 도를 일이요. 왜 그러게? 네가 인터넷을 거서 서빙하고 네 마음대로 주주하기 때문에. 예? 아, 내가 지금 현재, 현재 휴대폰 운영은요. 아이고 잘 계시죠? 통화는 했어 오늘. 통화를 하고 끊었는데 걔 좆빨았다. 아니 시간이 틀려. 왜 그래요? 내가 오지가면 휴대폰을 한번 다시 장만했어. 그 똑같이 열어놨는데 한, 한쪽이 안 죽대. 아, 네가 조작하는구나 인터넷을. 그때 알게 됐어. 내가 그래갖고 음, 차 시간이 늦은 적 많아. 그리고 몇 박 며칠이 갔는지 몰라. 이게 네가 조원인데 네 방에 들어가면 네가 사주받아 네가 주인이냐? 개인 소유권을, 응? 소문을? 너는 그래서 그래. 이 조직이 통일이면 실제로만 이북 거짓말 그만이요. 응? 이북에 들어가면 전부 다 옷 벗고도 니네 아버지 주찬양하지? 응? 그러면 그 아저씨 뭐 물어보면 그 아저씨가 평생 어린 날부터, 응? 지네 할아버지, 지 아버지, 저까지 그 땅을 사갖고 집거리야. 그럼 나는 지금 가끔 대한민국에서 헷갈려 하면서 내가 걸어가는 것도 그러면 대한민국 돈 있는 사람 신분증이면 그러면 내가 어디로 가야지? 그러고 허허 웃을 때 많아. 근데 그 조직이 창란이요. 창란. 이 느닷없이 걷다가 이 전투용 헬기로 낯짝 비추기 싫어서 금리 보이지? 금리. 금리 놓고 살살 과. 고면 가다가 퍽퍽 쓰러져. 쓰러지는 게. 그 조, 종말을 너무 좋아하지 마. 응? 인간 세상은 전, 전에 나도 그래 시비 걸지만 전에 내가 국무총리였거든. 국무총리였는데 국미, 국무총리 가족을 님이 조, 열, 연병을 하고 십억거리고 막 유기해. 근데 내가 그지 국무총리 자손인지 알았으면 내가 그렇게 하겠어. 근다고, 근다고 국무총리, 전 국무총리 가족이 나를 죽이는데 내가 돼지려고 마음을 먹겠어. 임병했다고 돼져. 예? 이봐, 이봐. 아주머니 세탁소에 가갖고 아주머니 빨래감, 자 이것도 물어주고 이건 놓고 가고 네 것만 가져가. 그럼 좋아? 좋아? 예?
아주머니 네가 한 행패는 참말로 지극이요. 왜 그냐? 우리 아버지 농락당에다가 돌아가셨고 나 또한 그 후견인이지만 무엇이라고 감자가 싹이 나서 옆에 내가 십구녁, 십구녁, 십구녁까지 다 알아. 그러면 너는 분명 내 동갑 나이요. 안 그래? 감자에 싹이 나서 이구녁, 이구녁, 십구녁, 십구녁 했은 게 그 시들 똑같이 배워. 응? 그러잖아? 울지 마. 그러잖아? 그리고 짜장면을 똑같이 배워서 먹은 나는 너도 시비 걸지 마. 나도 식이병인데 내가 여자 종업원으로 중국집을 들어가서 짜장면 먹는 것을 알아. 오인하지 마. 알아? 너도, 너도 그래. 너 차 뺄 때 지엠대우, 현대, 그래들, 그런데 들어가서 네가 회사 사원이면 네 차 그냥 뭐 거저 갖고 오잖아. 그지? 응? 그런 데서 오는 우월감으로 네가 부자라고 하지 마. 응? 너도 가서 십 년간 그거 잘 다니면 저 차 한 대씩 공짜로 나오지, 기념으로. 응? 응? 그 바람이 뭐 들어 나한테 그런 걸 가르쳐. 응? 응? 너는 뭐 지금 여자 사원증하고 회사 다닌다고 지금 나한테 돈 자랑하냐? 돈 자랑이야? 응? 그리고 돌 던지고 난 게 재밌냐? 응? <clears throat> 내가 이참 하나 만들어줄게. 응? 니네 집 회사에 가서 차 하나 그냥 거저 갖고 나왔어. 차 하나 가, 거, 거저 갖고 나왔는데 건방지게 그 역사병으로 내 돈을 훔치지 말았어야지. 응? 내 돈을 훔치지 말았어야 네가 진정한 참여자지. 응? 어떻게 해서 니네 집 그 새 차 네 앞으로 나와서 나오게 해갖고 포기각서 올 것 없이 네가 움직이고 타고 다니면서, 응? 그런 놈을 또 뭐요? 딱 일 년도 안 써. 한 이, 이 개월이나 써갖고 팔아먹는 행실을 왜 나한테 물 뒤물림했냐고. 내가 그 집 사원이냐? 내가 지금 말하잖아. 짜장면 먹을 줄은 아는데 차를 사서 팔아먹을 줄은 모른다고. 노동당이냐? 응? 국민한테 잡혔냐? 헌법이요? 너 그렇게 해서 나 잘린 적 많아. 응? 너는 회사, 회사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네 사원만 해도 엄청나. 한 부서에 한 사십 명만 끌고 나와서 나 일하는 중국집에 와서 네가 화풀이하고 하면 그 아주머니는 돈 벌어. 왜? 사십 명이 너를 꾸준히 밥 떠줘봐. 이, 이런 여성은 최후에 내가 떼어먹을 요량으로 그런 게 우리 언니께서는 대체적으로 참여하지 말고 그리고 안정시키고 너는 중국집 살려. 응? 근데 그것을 에, 더 나은 대로 이십 년을 작을 하고 네가, 응? 남모르게 숨진 채 저런 멍청한 대, 대글박에 돌돌돌 대갈박에 돌대가리. 응? 그래서 우리 아빠도 들리는지 보청기를 껴줬은 게, 야 이년아 씨발 말하지 말고 하고 대갈박을 막 탁 열어가고 여기다 보청기 껴주잖아. 그지? 그런 식성으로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니네 나라가 망한다는 게 현대차한테 물어봐. 응? 대우차한테 물어보고. 가네들 원기가 너무 기폭이 세서 실제로 말하면 가네들이 병원이 아니라 가둬야 돼. 근데 단합으로 규탄해서 이겼지만 내 규명은 못 이겨. 내 규명은 못 이긴다는 게, 응? 상처지만 옷 좀 잘 입고 다닌다고 뻐기고 다니지 마. 응? 생산지에 가서 똑같이 놓고 너 일해봐. 나 일당 하루 불러서요. 그럼 내가 너보다 상 받아. 직접 상관한테. 아니야? 응? 내가 네 집 이 세차 사기치는 것을 안 배워왔다고 하지 마. 에? 자나깨나 너도 마찬가지. 그 숙모는 말도 못해. 그래서 내가 대류에서 한 말이 그 말이요. 나 순수 토, 토익이요. 아가씨 인심이고. 내 세월이. 근데 네가 왜 나를 한 지방, 에? 회사, 회사식으로 오픈한 자리에서 네 집 차 세례를 마음대로 주장하고 나를 놀았냐 이거요. 네 집 먹잇감이요. 사양이. 난 네 집 먹잇감 때문에 지금까지 좋지 않지만 니들하고 이기고자 내가 귀가 멀고 입이 멀고 눈이 멀어. 그러면 죽은 목숨이요. 개 족발다고 죽은 목숨이요? 애진 갖지 말고 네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 엄마, 나 돈 하나도 없이 회사 갔어. 돈 없어서. 근데 차가 두 대가 나왔어. 근데 이런 년한테 한 대 팔고 내가 지금 안타까워. 엄마 내가 죽어야요. 내가 갚아야. 그러면 네 엄마는 그래. 그냥 네가 갚지 말고 저런 년은 집어넣어 그래요. 그래서 내가 한마디 해요. 개같이 엮어서도 물러보지 마. 알아? 응? 가면 물러보지 말라고. 그리고 허난 바 작전본부 그만하고. 내 아무리 지구촌에 나를 닮은 내 아버지 인감이 없다고 그래서 석계양 먼저 못 가지만 나도 초팅을 떠나서 고등학생이요. 고등학교 수준이고, 응? 고등학교 졸업했어. 예정자로 보지 마. 응? 그리고 에스오일 써갖고 너도 내가 지금 말했잖아. 응? 돈 떨어졌는데 어우 오늘 그거 배를 올라갔어. 그거 바로 잡는데 내가 말했잖아. 식담이 좋아서 그러지만 아주머니 나 오늘 밥 한 끼 주세요. 하나는 절대 안 팔아요. 안 팔아요? 안 팔아. 그 여자 근데 그래서 내가 나가서 그 여자 집에 안 간다 해서 문 닫았냐? 그건 아니야. 그딴 식으로 놀지 말라고. 응? 내가 어떻게 해서 중국집에서 개선해서 이 한마늘 한파를 부러뜨릴까지. 응? 이봐 잘 들어. 내가 지금까지 아주머니 나 혼자 왔습니다. 네가 밥 준 적 있냐? 제대로? 흥분은 흥분은 다 시켜. 빨리 먹고 가야 돼. 우리 집 단체 오면 얼른 가, 가버려요. 너는 내가 내가 주장하는 그거요. 나도 너한테 현금을 내. 응? 안 내는 것도 아니여. 근데 네 손님이 먹던 거 먹던 거 다 쓰레기 갖다가 겨우 한 그릇 줘놓고 그게 일생이냐? 예? 그래서 내가 실제로 오익견이지만 사람 살면서 제명이지만 내가 실제로 그 집에 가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천둥이 치고 벼락이 치나 하나는 책임지고 갔어. 다 물어봐. 실제로. 한, 이, 백, 백이면 백 그런 인격을 좋아한 게 아니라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먹고 싶다면 다 갔다고. 그리고 뭐들 처먹어요. 그렇게 안 해. 그걸 누가 하냐. 가짜는 것이 돈 좀 벌어. 돈 좀 벌고 이 가게 주가서 아이고 오늘 하나 안 팔아 꺼져버려. 그래서 모아 모아서 어? 세월이 그 한 혼자 산다는 그 푸대접으로 모아 모아서 자식도 낳았을 거 아니요. 응? 성공도 하고 그런 양반들이 실제는 나눠먹기식으로 다 쌀 줘. 쌀. 알아? 왜 다 지금 집에 들어가면 가족이 열 사람도 있고, 응? 나처럼 우정 담화처럼 있고 다 있는 것이요. 근데 왜 혼자 밥 사 먹으러 가서 이렇게 구박을 해갖고 평생 장애 만들었냐고. 응? 그리고 쉽게 말해 역종이지만 사람을 죽일 수 있는 확률이 그렇게 학대요. 응? 그것도 혼자만. 혼자. 내가 다시 한번 니들한테 생보, 신불 걸리기 전에 얘기하지만 양심은 단독이요. 응? 그 지금도 에, 김정은이 단독이지만 김정은이도 혼자 나와서 내 근처 돌아다녀봐. 모가지 확 잡아갖고 싸울 것 같지. 천만의 말씀. 노동당원이요. 나한테 직접 죄를 지면 혀. 근데 똑같아. 뺏어먹은 거하고, 응? 빼먹은 거하고 틀려. 똑같아. 이북이 주는 것을 네가 여기서 내가 혼자서 아이고 그것을 주면 안 되는데 근데 다 주어. 다 주고 찌라시 뿌리고 다 날려. 근데 어폐주냐 내가? 어? 내가 어폐주냐고. 응? 니네 나라가 돈이 많아서 이북 도와준다는데 내가 깡패냐? 응? 그만큼 나라 저그 그, 그 한 지방에다가, 응? 군산시에다가만 유달리 이런 인격체는 절대 직업도 못 가져. 응? 살아생전 그런 옆에 내도 못 만나지만 신랑 후보도 못 만나. 응? 그래서 끼리끼리 논다는 말은 있어. 응? 그렇지만 진작에 생산성에 출근했다가 입놀림이 싫어서 그만둔 나를 자꾸 걸어놓으면 너도 걸릴 수가 있어. 애석하지만. 알아? 응? 그리고 내가 다시 한번 보편적으로 말해. 나도 그런 생산직 가려고 고등학교 졸업을 하루도 안 빼놓고 졸업했어. 알아?
강의 시간에 앉아서 너도 강연 들어봐. 오늘 딱 두 개 가져가면 이겨. 그게 나요. 알았음. 예, 조숙간에 마무리하는데 네 집에서 어, 회사에서 자체로 어, 네 자식 같은 네 사원한테 던져주는 그 착각을, 에? 개망신 그만시켜. 알았지? 예?